어딨어?
너만 보인단 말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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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 사랑한단 말이야.
어, 뭐야?
아, 뭐야? 눈을 감아도 너만 보인단 말이야. 너만 부른단 말이야. 널 사랑한단
사탄들의 아돌라스쿨의 루시퍼의 등장이라. 자, 오늘 내가 바로 소개할 그룹은 Get Ready Showtime! 바로 아이콘입니다. 예. 아이콘은 이천십오 년 구월 십오일에 취향 저격으로 데뷔를 했습니다.
죄송한데 삼월 십오일이라고 보이는데요?
칠월 아니야, 아니에요?
음, 제 말에 토 달지 말아주세요.
칠월 십팔일이라고 적은
네. 자, 이렇게 출발한 아이콘 멤버들을 지금부터 소개를 해주도록 할게. 첫 번째, 우리 십삼 센티미터 요정, 섹시 오빠 아이콘의 김진아.
와우.
다음은 요생남, 송슐랭에서 또 우리 투잡을 뛰는 윤형이 형.
응원하지 마. 최선을 다하고 싶어지니까.
오.
자, 다음은 쇼미 쓰리 우승자계? 맞아. 랩을 잘해도 너무 잘하는 우리 자유영혼, 어디로 튈지 모르는 우리 장난꾸러기, 우리 바비.
예.
그렇게 정색하면서 말하면 내가 상처받아.
어, 어 잘한다.
자, 다음은 우리 아이콘의 메인 댄서이자 하지만 그 속내를 알 수 없는 커피를 사랑하는 우리 커피 프린스 사랑둥이 동혁이.
예.
안녕. 나는 아이콘의 처녀 안반수 동동이라고 해. 헤헤.
아, 아, 잘한다, 잘한다.
아주 아돌라스쿨에 정확히 맞아요.
정확해요, 정확해요.
네, 좋습니다.
우리 음식을 정말 맛있게 먹고 허스키 보이스 준회.
많이 먹어 전학생.
저기 준회 씨 다시 한번 기회를 드릴게요. 잠깐 다시 한번. 녹화도 하니까 다시 한번 기회 드릴게요.
많이 먹어 전학생.
네, 네, 핫들을 먹은 거예요.
전학 발음이 어렵네 이게.
예, 예.
전학생.
음.
자, 그리고 마지막은 바로 우리 팀의 막내 온탑, 바로 나! 바로 나! 어, 반응이 뭐죠 이게?
찬우다.
네. 자, 이렇게 좋은 멤버들이 모여서 아이콘이 됐는데 바로 어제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삼일 일 년 이 개월 만에 아이콘이 네 번째 미니 앨범 플래시백으로 컴백했어. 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말한다. 아이콘이, 나 너 좋아하냐?
어.